치앙마이의 구시가지와 신시가지의 경계 타패문 동문이다. 비둘기 천지의 광장으로 치앙마이의 상징적인 장소이다. 여행객과 현지인 방문으로 항상 활기가 넘친다. 많은 시민들의 휴식처로 다양한 행사가 펼쳐진다. 해자의 가장 유명한 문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 치앙마이 올드타운 중심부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다. 큰 사원이라는 뜻을 가진 사원 왓 체디 루앙. 올드타운 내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사원이다. 내부가 엄청 넓고 다양해서 볼거리가 많다. 천이백구십칠 년 망라이 왕이 수도를 건설할 때 세운 사원이다. 왓은 사원을, 체디는 불탑을, 루앙은 크다는 뜻이다. 높고 거대한 웅장함으로 압도하는 왓 체디 루앙. 육십 미터 높이의 불탑 체디. 체디는 천사백사십일 년 완공된 대형 불탑이다. 란나 왕국의 가장 높은 건물인 체디가 있는 사원이다. 엄청난 크기의 황금 불상이 있고 사진의 명소이다.
불심이 깊은 태국인들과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고대 유물을 보는 듯한 거대한 유적이 신비롭고 멋있다. 치앙마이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 왓 체디 루앙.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는 상징적인 불교 사원이다. 북부지방의 최고의 규모와 섬세함을 자랑하는 왓 프라싱 사원. 외벽의 조각들은 란나 타이 왕국의 최고의 걸작품이다. 구시가지 내 위치한 란나 양식으로 지어진 왓 프라싱 사원. 치앙마이 사원 중에 볼거리가 가장 많은 사원이다. 올드타운 중심에 있는 꽃으로 꾸며진 화려한 사원을 만난다. 밤과 낮이 모두 아름다운 황금사원 왓프라싱이다. 황금색 탑과 잘 조경된 금빛 사원, 밤에 빛이 난다. 체디라 불리는 금사리 탑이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다. 올드타운 한복판에 있는 금으로 빛이 나는 황금사원 왓프라싱을 만난다.
태국에서 가장 높은 산에 있는 도이인타논 국립공원이다. 높은 산 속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절경이다. 태국인들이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 장소 중에 하나이다. 히말라야 산맥의 시작점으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보호되고 있다. 제일 높은 열대우림에서 힐링할 수 있는 기회이다. 새소리와 물소리 그리고 초록의 색이 진하게 아름답다. 어느 곳에서 카메라 셔터를 눌러도 멋진 샷이 가능하다. 폭포의 울림을 들으며 무더위와 스트레스를 날려보낸다. 산 중간에 있는 폭포는 아름다워서 또 가보고 싶다. 치앙마이 올드타운 안에 있는 힐링 가득한 공원이다. 마음 힐링하기 좋은 조경이 예쁜 공원을 만났다. 시원한 분수와 잔디로 관광객에게 인기 장소로 이용된다. 조용하고 평화롭고 깨끗한 치앙마이의 쉼터이다.
현지인들은 운동하고 그늘 아래 누워 휴식을 취한다. 호수와 정자가 있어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원이다. 의자가 많아 공원 내 분수를 보며 물멍하기 좋은 곳이다. 산책하면서 여유로운 순간을 즐겨보자. 풍경을 즐기며 사진 담기 좋은 여행지 농부아갓 공원이다. 공원에서 잠시 쉬며 여유를 찾아보자. 치앙마이에 어둠이 쌓이면 도심의 풍경은 예뻐진다. 색색이 만들어내는 밤 풍경, 아름다움을 즐겨본다. 걸음에 만나는 치앙마이의 밤 풍경은 예쁘다. 치앙마이에서는 일상이 여행의 풍경이 된다. 밤이 아름다운 치앙마이의 밤거리를 걸어본다. 노란 할로겐색 때문에 타패문의 풍경이 멋스럽다.